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오집사입니다. 오늘은 잠잠할 묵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잠잠할 묵자는 흑자와 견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하늘에서 하나님이신데 인간으로 오셔가지고 개 같은 자들의 수족을 찔리신 분이 해가 빛을 잃을 때 해가 빛을 잃었다. 메시아가 죽었다는 거죠. 언제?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죽으셨는데 그분은 왕이시고 그분은 어린 양이시다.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. 그분이 죽으실 때 어둠이 임했습니다. 그래서 어둠이 임할 때 하나님이신 인자가 수족에 찔리시고 개 같은 자들에게 둘러싸였다. 그래서 어린 양이 개 같은 자들에 의해서 둘러싸져 있는 모습입니다. 그럴 때 어린 양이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하였다. 개 같은 대제사장의 조롱에도 혀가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잠잠하였다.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잠잠할 묵자가 됩니다. 그리고 다르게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어둠이 임할 때에 크게 부르짖으시고 크게 부르짖으시고 울부짖으시고 성부께서 잠잠하지 말 것을 다윗의 입을 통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개 같은 자들이 그 어린 양 옆에 어둠이 임할 때에 있었죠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골고다 언덕 조롱하는 악인들, 개 같은 자들, 대제사장들에게 흑암이 임하였다. 그 흑암 임함으로 해가지고 그 악인들을 잠잠케 하였다. 여기 사무엘상의 2장 9절에 나옵니다. 그래서 이것은 개 같은 자들이 어린 양을 둘러쌌을 때 그때 어둠이 임하였는데 어둠이 임하였을 때 그 어린 양이 개 앞에서 잠잠한, 그러니까 털 깎는 자들 앞에 잠잠한 양처럼 잠잠하였고, 그리고 그분이 크게 부르짖으셨는데 하나님께서 잠잠하지 말 것을 또 부르짖었고, 흑암이 또 개 같은 자들에게 임하여서 그들을 잠잠케 하였다. 그래서 잠잠할 묵자가 됩니다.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